한때는 홍준표는 확장성이 없다고 난리를 쳤죠. 확장성이 없다고 해서 열심히 반대 진영과 토론하고 반대 진영 인터뷰 해주고 다 해가지고 확장성을 넓혀놓으니까 이제는 그걸 역선택이라고 뒤집어 씌우고.
얼마 전에 보니까 지지율 자체가 두 자릿수로 올라가셨던데 그걸 두고 뭐 역선택이네 어쩌네 하는 논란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예. 예?
역선택이다.
예.
뭐 호남 쪽에서 지지가 높고 민주 쪽에서 지지가 높았으니 역선택 아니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짧게 그 카톡으로 날라온 건 제가 받아봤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생각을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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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참 그 언론 분석한 사람들 이해가 안 되는 게, 한때는 홍준표는 확장성이 없다고 난리를 쳤죠. 그죠? 확장성 없다. 그러면 민주당 지지층이나 중도 지지층이나 호남에서 지지가 많으면 그 확장성이 크게 신장이 된 것 아닙니까? 우리 당 지지계층은 어차피 오게 돼 있어요. 지난번에 탄핵 대선 때 안철수 후보 지지율이 60%가 넘었습니다. TK에서. 근데 마지막에 까보니 어떻게 됩니까? 정권 교체의 열망이 타 지역보다 워낙 강하니까 TK에 지금 오로지 정권 교체의 열망 때문에 한 사람한테 몰려 있는 거예요. 근데 그것이 잘못된 길이라는 거는 조금 있으면 드러나면 달라지죠. 확장성이 없다고 해서 열심히 반대 진영과 토론하고 반대 진영 인터뷰 해주고 다 해가지고 확장성을 넓혀놓으니까 이제는 그걸 역선택이라고 뒤집어 씌우고. 난 그렇게 글 쓰는 사람, 그 기사 쓰는 사람 내가 그 의도를 모르겠다 이 말이에요. 한때는 확장성 없다고 난리를 치더만 이제 확장성이 보이니까 지금 진보좌파들에서 홍준표 줬다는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. 그 사람들이 좋으면 그럼 확장성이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렇게 이해를 해야지. 그런 식으로 악의적으로 내가 글에 쓰는 거 보고 참 내가 기자 이름 한번 기억해봐라. 이 사람이 진짜 제대로 된 기자인가. 내가 그 소리를 했어요.